로프꾼 대장님, 밥 먹었어요? 우리 밥 먹으러 가요. 응? 근처에 그 뭐더라, 그 잡화점? 그거 있지 않았나요? <laughs> 저 오늘 용돈 받았으니까 저도 뭐 살래요. 뭐 살까? 젤리, 아이스크림, 다 비싸네. 로프꾼 대장님은 어떻게 생각해요? 맛있는 거 사자고요? 모든 게 다 맛있는데요. 정했어요. 양 많은 걸로 사야지. 으휴, 다 저 때문이에요. 로프꾼 대장님, 죄송해요.
Wow.
어때요, 어때요? 저 귀엽나요? 부딪힌다! 어라? 안 부딪혔네요.